잠언 구 장. 지혜가 그녀의 집을 짓고 그녀의 일곱 기둥들을 다듬으며 그녀의 짐승들을 잡고 포도주를 섞어 상을 차려놓고 그녀의 여종을 보내어 그 성읍의 가장 높은 곳들에서 부르짖기를 우매한 자는 누구나 이리로 돌이킬지니라 하며 명철을 원하는 자에게는 말하기를 와서 내 빵을 먹고 내가 섞은 포도주를 마시라. 어리석음을 내어버리고 살라. 그리고 명철의 길을 가라. 조롱하는 자를 책망하는 자는 오히려 수치를 당하며 악인을 꾸짖는 자는 오히려 오명을 입느니라. 조롱하는 자를 책망하지 말라. 혹 그가 너를 미워할까 함이요. 현명한 자를 꾸짖으라. 그리하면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. 현명한 자를 훈계하라. 그리하면 그가 더욱 현명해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. 그리하면 그의 학식이 더 늘어나리라. 주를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요 거룩한 이에 대한 지식은 명철이니라. 나로 인하여 네 날들이 많아질 것이며 네 생명의 연수가 늘어나리라. 네가 현명할지라도 네 자신을 위하여 현명하게 될 것이요 네가 비웃을지라도 네가 홀로 그것을 감당하게 되리라 하느니라. 어리석은 여자는 수다스럽고 우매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의 높은 곳들에 자리 잡고 앉아서 길을 곧장 가는 행인들을 불러 우매한 자는 누구나 이리로 돌이킬지니라 하며 또 명철을 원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빵이 맛있다 하느니라. 그러나 그는 죽은 자가 거기 있고 그녀의 객들이 지옥의 깊은 곳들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. 아멘.